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잡힌 후에 이제 예수님도 이제 그 마침 이제 그 광야의 사십 일 동안의 모든 여정을 다 마치시고 나와서 복음을 전파하시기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서로 다른 사람입니다. 이종사촌간이죠. 정확히 말하면 이종사촌간인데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전혀 다른 인격이고 전혀 다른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세례 요한하고 복음을 전하시는데 세례 요한의 복음과 예수님이 전한 복음의 내용에 있어서 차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차이가 있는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고 똑같은 것도 있습니다. 오늘 그 부분 함께 나눠봅시다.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뭐 했다 합니까? 전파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시는데 이르시되, 내용이 뭡니까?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뭐해 왔다? 가까이 왔으니 말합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어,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거나 이거나 천국이나 하나님 나라나 어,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어떤 테니스를 배우는 한 분이 이제 코치를 하나 불렀습니다. 그 코치가 어, 아, 사장님, 그 기본 동작이 좀 잘못됐습니다. 기본 동작은 이겁니다. 계속 이걸 연습시키는 거예요. 아, 이 사람아, 내가 지금 사장이고, 근데 지금 계속 이래 쳐왔는데, 그래가지고는 이 쌈마이로 불렀다고 당신은 실력이 없어 그런가 보다 하면서 잘라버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국가대표로 테니스를 치다가 은퇴한 사람한테 일일 레슨을 받기로 했습니다. 나는 한 번만 레슨 받으면 돼 이러면서 일일 레슨을 받기로 했습니다. 국가대표 출신의 아주 이름값 많은 선수가 와가지고는 하루 레슨을 해줍니다. 그리고는 말이에요. 사장님, 자세가 틀렸습니다. 이렇게 치셔야 됩니다. 이게 기본 동작입니다. 하루 종일 국가대표 선수한테 어, 쌈마이로 불렀던 젊은 코치하고 어, 했던 똑같은 방법, 동작을 반복해서 그걸 연습하는 거예요. 어, 무엇 말해줍니까? 인생에는 무엇이 중요하다? 기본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본 동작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모든 것이 이렇게 이치가 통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국가대표를 하든지 그냥 고등학교 때 테니스 좀 치다 그만둔 선수가 코치를 해주든 간에 기본 동작이라고 하는 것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복음을 전한 내용이나 예수님이 복음을 전한 내용이나 여러분 이 기본에 속한 것은 똑같습니다. 바로 회개하고 무엇을 믿어라? 복음을 믿어라. 할렐루야. 회개. 항상 기독교 복음은 회개와 함께 시작이 되는 거예요. 왜 회개와 함께 시작됩니까? 죄를 안 지었으면 회개할 게 있다 없다? 없지요. 회개할 게 없고 구약 성경에 모세율법, 신명기의 말씀을 중심으로 한 모세율법을 보면은 축복과 저주가 나와요. 축복과 저주. 근데 축복의 대상자가 누구냐? 의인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 할렐루야. 말씀을 붙들고 살아간다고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게 뭐냐 하면 따라합시다. 윤리적 죄를 이깁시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윤리적 죄를 뛰어넘는 겁니다. 그 다음 단계는요. 그 다음 단계, 난 좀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다음 단계에 있습니다. 하나님 따라합시다. 하나님 앞에 잘 심고 잘 거둡시다. 여기에 이제 윤리적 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 앞에 심는 삶이에요. 선한 청지기로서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충성에 대한 도전을 받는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뭐냐? 따라합시다. 착한 마음 가집시다.
마음 안에서 그분의 인격을 닮아가는 사랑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전에 가면 성전뜰의 신앙과 성소의 신앙과 지성소의 신앙을 그렇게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성소의 뜰의 신앙은 잠언의 말씀, 신명기의 말씀처럼 아주 윤리적인 교훈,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런 윤리적인 교훈에 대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그거 지켜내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걸 지키는 사람이 일 단계 의인이에요. 일 단계 의인이에요. 그 다음 단계는 성소에 들어간 사람입니다. 교회에서 직분도 맡고 하나님 앞에 선한 청지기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너 간음죄를 짓느냐 안 짓느냐, 그 죄는 졸업해야 돼요. 졸업해야 되고 그 사람들에게는 네가 맡은 일에 충성했는가 하지 않았는가. 할렐루야. 너 맡긴 일에 충성했는가, 곁눈질하고 딴 데 눈 돌리고 그렇게 살았는가, 그 질문하십니다. 성소에 들어간, 지성소에 들어간 사람들은요, 그 지성소에서는 솔로몬이 아가서를 펴놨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사랑했는가. 할렐루야. 이 세 가지 질문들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을 지키고 계명을 지켜서 의인의 삶을 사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굳이 회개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너를 위해서 예비된 축복과 은총 앞에 나오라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데 주님은 우리는 다 사실은 뭡니까? 죄인이잖아요. 니네 없이 죄인이잖아요. 죄의 특징을 다시 말씀드리면 서로 다른 뭘 짓는다? 죄 짓는다. 죄를 지어도 서로 다른 죄를 지어요. 정도도 다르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죄성에 발현하는 모양도 다 다른 거예요. 분야도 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정결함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무엇을 믿으라? 복음을 믿으라. 세례 요한도 천국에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 말이나 이 말이나. 근데 여기에 본문에 보면 무엇을 믿으라? 복음을 믿으라. 할렐루야. 여기에 지금 다 더해진 것이죠. 복음을 믿으라. 복음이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 하나님은 우리를 뭐 하시고 용서하여서 받아주시고, 할렐루야, 용서하여 받아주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너희가 그렇게 회개하면 너희의 그 죄 두고서 내가 십자가에 달려서 그 죄값을 친히 줄, 줄 것이라고 하는 자기 확신, 자기 결단, 이것을 가지고 지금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반응은 세례 요한이 했던 것이나 예수님이 했던 것이나 똑같은 것. 여기에 부딪히지 않으면, 부딪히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면 신앙생활이 그냥 고상고상 고상한 것인 줄 압니다. 신앙생활이 목회자가 하는 말이 좋은 덕담이나 하는 사람인 줄 압니다. 강단에서 복 받으세요, 축복 받으세요, 만복을 받으세요, 들어가도 복 받고 나가도 복 받고 그런 좋은 소리 하는 사람인 줄 압니다. 목사가 만만한 사람인 줄 압니다. 목사 만만하지 않습니다. 목사는요, 외줄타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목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이 복음에는 사람들을 회개시켜야 되는 소중한 책무를 가지고 여기 서 있는 거예요. 네. 교회에 돈 많은 한 성도가 온다. 그러면 돈 많은 죄인이 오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 어린아이가 지난주에 열 명 왔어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열, 몇 명이? 아, 일곱 명. 죄송합니다. 눈이 뒤집어져 가지고 옷으로 많아 보였어요. 일곱 명이 왔는데 잠옷, 그 잠옷이라고 여기 지금 사무실에서 공부했는데 너무 자리가 비좁아가지고 어떻게 할까 고민 중입니다. 예배 시간을 바꿔줄까 조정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 애들이 이렇게 왔는데 그 애들 천진난만하잖아요. 그런데 어린 죄인이 온 겁니다. 예. 똑똑똑똑 하시고 세상에서 잘 나가는 분이 오셨습니다. 똑똑똑똑 하시고 세상에 잘 나가는 죄인이 온 것입니다. 얼굴이 되게 이쁜 여자분이 허허하 오셨습니다. 얼굴 이쁜 죄인이 온 겁니다. 모든 사람은 다 뭡니까? 죄인입니다. 근데 이게 참 난감한 게요. 안종문 목사님 죄인이잖아요. 회개하세요. 이렇게 하면요, 목사가 날 친해 간다고요. <laughs> 그 회개밖에 길이 없는데 신앙 안에서 그것이 가장 베이직한 것이고 기본 동작에 해당하는, 테니스로 말하면 기본 동작에 해당하는 것인데 이것을 사실은 듣기 싫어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한테 누가 또 원주희 목사님 회개하세요! 이래 말하면 나도 안 좋아할 얘기입니다. 굉장히 불편한 진리입니다. 하지만 그 불편한 진리 앞에 우리가 정직하게 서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그럴 때 복음이 우리에게, 우리 인생의 영혼 속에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복음의 그 능력이 우리 인생 가운데에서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이 복음에 제대로 부딪히지 못하고 교회 생활하는 사람이 오늘날 사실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도 이 복음의 본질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예수님 따라다닌 사람이 있었잖아요. 예수님께로부터 특별한 재정에 대한 직무를 맡아서 그 모든 식구들이 함께 공동체 생활하는 사람들이 살아갈 재정에 관해서 그렇게 출납을 맡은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회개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목회를 하면서 어떠냐 하면요, 회개의 때까지 사람을 자꾸 기다려요. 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영혼이 확 깨져서 주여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필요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때까지요, 그 영혼을 이래 설 붙잡고 있는 거예요. 연약하니까 때로는 심방도 하고요. 연약하니까 때로는 그 영혼을 위해서 달달한 말도 전해주고요. 격려도 하고 하지만은요, 결국은 그 사람 어디에 서야 됩니까? 복음 앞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 앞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제대로 복음 앞에 서면 반드시 제가 경험한 바로는 반드시 성령이 임합니다. 할렐루야. 그때부터는요, 목사가 별로 할 일이 없어요. 그때부터는 성령이 그 사람의 인생을 끌고 가는 것을 그냥 도와줘야 돼요. 어떻게 성령의 인도를 받는지, 어떻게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터득해 가는지, 그것도 사실은요, 별로 도와줄 필요가 없어요. 성령을 받기 시작하면 영혼의 갈증이 느끼거든요.
영혼의 갈증 때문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그러면 기도하면 은혜가 채워지고, 은혜가 채워져서 집에 가면 또 그냥 인간의 그 본성이 여전히 있어서 우당탕탕탕 하고 나면 은혜 다 섞어지요. 그리고는 또 하면 와서 엎드리다 보면 또 기도하고, 그거 몇 번 하다 보면요, 영적인 근육이 세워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요령이 터득됩니다. 은혜를 어떻게 하면 안 까먹는가? 할렐루야. 은혜 안 까먹는 게 뭡니까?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그냥 죄 안 지려고 살아가려고 조심해 보다 보면 은혜를 안 까먹기 시작하는 것을 스스로 터득해요. 그때부터는요, 성령님과 함께 어떻게 살아가는지, 성령님이 우리 인생을 어떻게 끌어주시는지 그거 잘 그냥 코치해주면요, 알아서 자기 인생을 자기가 삽니다. 할렐루야. 근데 가장 그 기본이 뭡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할렐루야. 그 세례 요한이 전하든지 예수님이 전하든지 원주희 목사가 전하든지 대한민국 어느 목사님이 전하든지 이 복음의 기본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동일한 것입니다. 언제나 동일한 것입니다. 누구를 갖다 놔도요, 선수를 바꿔서 저보다 더 아주 뛰어나신 목사님 대한민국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분들을 얘기 앉혀놔도 그분이 정말 목사라면 복음의 직면이라고 하는 이 주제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단이 아닌다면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래서 이 복음 앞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는 것들의 그 믿음의 결단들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 안에서는요, 복음 앞에 내가 그렇게 회개하고 은혜를 받았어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또 다른 죄가 우리에게 덮쳐오기도 하고, 또 늘 듣던 복음이어서 때로는 타성에 젖어버려가 에이 목사님 또 저 소리 한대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요, 바로 그때가 피 묻은 십자가 앞에 다시 우리가 서야 될 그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복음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피 묻은 십자가 앞에 중생의 은혜를 얻는 큰 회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생을 성령을 받은 사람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자잘한 인생의 문제들 속에 나의 재범, 자범죄를 씻는 것과 같은 손을 씻는 회개와 같은 그런 회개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회개의 때 그 회개의 때, 그 회개를 하나님 앞에 더 잘 감당하게 하려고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그리고 사단의 모든 시험을 이기고 와서 영적 권세가 아마 세례 요한보다 더 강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너희의 그 죄, 회개한 그 죄, 회개하지 않은 그 죄 놓고 내가 내 목숨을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십자가에 매달린다. 이거는 하지 못해요. 그러나 예수님은 너의 그 죄, 네가 회개한 그 죄, 네가 하나님 앞에 씨름하는 그 죄 때문에 내가 피 묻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오르고 그리고 거기에서 아홉 시간 동안 달려서 죽음의 고통을 느끼고 실제로 죽음을 당하고 내가 너의 죄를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놓고 내 목숨을 값으로 내어놓아서 죄값을 다 치루어 줄 것이다. 자신의 인격을 걸고 주님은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기본 안에 충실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천지라고 하는 이단이 굉장히 그 이렇게 성경을 많이 가르쳤습니다. 무료 성경 신학원을 열어서 지금도 그런 전략이 참 먹혀드는 게 대단해요. 그 사람들을요, 성경 시험 치릅니다. 대학 입시 시험 치르듯이 여러분 텔레비에 봤지요? 한 줄로 쫙 건능 못하게 거리를 한 일 미터 좀 띄워서 그렇게 하고 시험지를 뒤로 넘기는데 완전히 군대처럼 탁탁탁탁 넘겨가지고 맨 뒤까지 넘겨가지고 시험을 칩니다. 그렇게 시험 쳐가지고요, 성적이 얼마가 나와야 자격을 받아요. 그렇게 배우고 익히는데 열정을 품습니다. 이단의 특징이 뭔지 압니까? 이단의 특징은, 그런 이단의 특징은 머리에 들어가는 지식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추구하는데 복음 앞에 정직하게 서지를 않아요. 회개가 없습니다. 뭐가 없다고요? 회개가 없습니다. 여러분, 철학이나 여러분이 텔레비전에 좀 좋은 강의가 얼마나 많습니까? 인터넷 좋은 강의가 얼마나 많습니까? 귀가 솔깃하게 너무 새로운 것들을, 야, 센세이션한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근데 결정적으로 말하면요, 거기에 회개가 없습니다. 뭐가 없다고요? 회개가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새로운 것들을 막 배우고요, 좋은 것들을 막 배우면, 야, 이렇게 살아야 된다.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예.
몸은 이렇게 관리해야 되고 건강은 이렇게 관리해야 되고 사람과 인격관계는 대화는 이렇게 해야 되고 좋은 거 많이 가르쳐요. 그런데 회개가 없다고요. 회개 없이 많은 것을 그렇게 배우면 언어 생활을 잘하세요. 주고받는 말들 속에서 상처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대화를 잘하셔야 합니다. 대화법을 배워야 합니다. 대화법을 잘 배우면요. 아, 유장로님 이거 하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장로님 저는 장로님 이렇게 해주면 참 좋겠습니다. 청유형으로 말을 하라는 거예요. 아이 메시지를 쓰라는 겁니다. 그러면 상처 안 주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너무 기가 막히잖아요. 그 언어가 언어 생활 훈련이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한번 해봐야지, 두 번 해봐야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회개가 안 된 사람들은 시간 지나면 또 옛날 언어 습관이 다 튀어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게 습관이기도 하고, 두 번째, 그게 영이 돌고 있어요. 우리의 죄성의 습관과 악한 영이라는 그 영들이 돌고 있어요. 그래서 죄를요, 그래 그거 죄를 꼭 눌러 놓습니다. 어느 생활에 어느 생활에 문제가 된 그 죄를 꾹 눌러 놓습니다. 그러면 이놈의 죄가 딴 데로 또 삐져나옵니다. 서울여대에 김창욱 씨인가요? 그분이 젊은이 인기가 좋고 여러 가지로 이제 말을 하는데 이분이 그럽니다. 참 말 잘하잖아요. 강의를 쫙 하고 나서 찬물을 확 끼얹습니다. 오늘 저 좋은 시간 되셨죠? 네. 근데 아무 소용없나 난 다 알아. 너희들 안 변할 거잖아. 이분 크리스찬이에요. 이분은 원래 목사 되려고 했던 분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본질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 좋은 얘기나 좋은 강의나 강의를 통해서 도전받는 것이 정말 중요한 요소긴 하지만 정말 핵심이 지금 빠져있다는 것을 이분이 알고 있는 겁니다. 정말 핵심은 뭡니까? 따라합시다. 변해야 삽니다. 진짜는 고상한 지식을 갖추는 것이 아니고 변화입니다.
그 변화는 우리가 피 묻은 십자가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받아주셔서 성령을 주시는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이 본질의 문제에 계속 씨름해 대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늘 이 중심, 본질 앞에 엎드리는 그 은혜가 있게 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이 얼마나 깊어지든지 은사의 세계가, 예, 은사자들의 세계를 전 좀 알아요. 은사자들의 세계에 가서 정말 깊이 회개를 기반으로 해서 은사를 펼쳐나가는 사람 너무 귀한 분들이에요. 너무 귀한 분들이에요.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자기는 회개하지 않고 어떤 죄성이 자기한테 떡 미치면요, 내가 이래 생각하면 아주 오산입니다. 기도가 부족해가지고 자꾸 마귀가 나를 시험한다 이 생각합니다. 기도가 부족한 건 맞지요. 근데 그 제목 놓고서는 본인이 회개해야 돼요. 뭐 해야 된다고요? 회개해야 돼요. 회개할 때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가 회복되는 겁니다. 이걸요, 기도가 부족해서 난 이런 죄성의 유혹을 받는구나. 그래가지고 기도를 세게 합니다. 성령의 불이 오고 그러면 성령의 영역이 뻗쳐서 마귀 사탄을 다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죄를 다 이길 수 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 식으로 자꾸 뻗어가다 보면 영역을 쌓아가는 것에 열중하는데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가 무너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앞에서 회개할 거는 회개하고, 할렐루야. 기도할 거는 뭐하고? 기도하고 결대로 나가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요, 주님과의 인격적 관계도 자라나고 영역도 세지고 이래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서 나의 죄성이 사라져가면서 깨끗한 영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쏟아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의 기본 앞에 집중하고, 신앙의 기본 앞에 충실하고, 신앙의 기본 앞에 아버지 앞에 그 본질 앞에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 본질 앞에 깊이 나올 때 주님은 그 안에서 우리의 변화와 함께 놀라운 주님의 역사들을 풀어가시는 은혜가 주어져요. 할렐루야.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인격 안에, 여러분 남은 생애 안에 가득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례 요한이 전한 복음이나 예수님이 전한 복음이나 그 내용에 있어서 차이가 없는 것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주님, 가장 중요하고 가장 소중하기에 아버지 하나님, 이 복음의 진리 앞에 모든 사람이 서야 되기에 여기에서 씨름하고 있는 이 두 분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 우리 또한 이 진리 앞에 정직한 은혜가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피 묻은 십자가 앞에 회개하고 나를 정결케 하시는 그 은총을 구하며 하나님의 그 은혜와 능력과 사랑을 그 십자가 앞에 구하며 나가는 믿음의 여정 되게 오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